현재 세계 증시는 AI와 반도체 기술주 강세에 힘입어 긍정적인 흐름을 보입니다. 특히 미국 증시가 금리 인하 기대감과 기술주 성장에 힘입어 상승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 또한 외국인 투자 유입과 반도체 대형주 강세에 힘입어 코스피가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는 등 뚜렷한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승 모멘텀은 40주차 10월 초중순에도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코스피는 3,400선 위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일 것이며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도 기대됩니다. 다만 추석 연휴와 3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다가오면서 개별 종목과 업종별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40주차에는 무분별한 추격 매수보다는 반도체, 로봇, 2차전지 등 긍정적 모멘텀이 유지되는 섹터 내에서 실적 개선이 기대되는 종목을 중심으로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현재 시장 분위기는 여전히 기술주 중심의 상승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